베드로가 이르되 주여, 그럴 수 없나이다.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. 그런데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뱀을 잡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. 왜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무리한 것을 요구하실까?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 고넬료 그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. 예수님은 모든 원수의 공격을 자신의 몸으로 다 흡수하셨습니다. 우리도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우리의 모든 삶의 모든 죄와 저주와 이 땅에 있는 것들을 흡수해야 된다는 겁니다. 예수님께서 그 모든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신 것은 너무 간단했습니다. 세 번 사랑한다고 고백하라. 오늘 우리가 아무리 우리 삶에 저주를 수백만 번 마귀가 심을지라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결단하며 나가기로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주님께서는 축복으로 바꾸십니다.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가 중요한 결정을 했습니다. 너는 이 영혼을 구하려면 이것을 먹어라. 그것도 세 번 말씀하십니다. 그때 베드로는 결정합니다. 아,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구나. 그리고 베드로는 결단합니다. 주님, 내가 가겠습니다. 의심하지 않고 가겠습니다. 두려워하지 않고 가겠습니다. 그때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하여서 그 고넬료를 구원하십니다. 오늘 여러분 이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